여기 너무 안 맞아.
안녕하세요. 대전현관중문, 대전샷시, 대전 폴딩, 대전 터닝도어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오늘 저는 대전의 동구 자양동에 여기 무궁화 아파트라는 곳 현장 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오늘 샤시를 철거하고 또 이렇게 저희 유진 스마트도어의 그 AC 시스템의 이제 그 에코프린스 창으로 오늘 설치를 했습니다. 일단 에코프린스 창 이중창으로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예, 굉장히 넓죠? <clears throat> 네, 230바로 해서 되게 넓은 걸 했고요. 요 뒤에 여긴 방충망. 자, 보겠습니다. 네.
예, 스텐 잘 안 보이죠? 예, 여기 예, 스텐 방충망으로 저희가 장착을 했고, 그리고 여기 이중창, 예, 22mm 유리로 적용이 됐습니다. 24mm도 있고 26mm도 있는데요. 단열 차이는, 예, 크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로이, 그리고 아이온 가스, 그 다음에 단열 간봉, 예, 그런 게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기는 굳이 이제 비싼 뭐 TPS 단열 간봉이라든가 그런 단열 간봉 들어가진 않고요. 이제 고객님 옵션을 정해 주셔서 그래도 이중창으로 이게 방창이기 때문에, 예, 밖에 두 개, 예, 안에 두 개, 안에는 이게 미스트 유리로 저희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가보죠. 여긴 전체가 이제 내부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예, 여기 이제 크리센트로 저희가 이제 잠궈주고 열고, 예, 아름다운 밖에, 예, 실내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보면 이제 밖에서도 이렇게 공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실리콘 마감을, 예, 너무 밝네요, 날씨가. 그래서 도어 스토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 뭐냐면, 여기 보이나요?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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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네. 요게 이제 그 뭐야, 그 물 방풍 요거 보이죠? 네. 올렸다 내렸다 해서 바람에 이제 그런 새어나는 바람을 최소화시켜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장치가 이렇게 보이시죠? 네. 네. 네, 이렇게 좀 실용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방창이라서 여기는 요즘 이제 핸들을 하진 않고, 여기가 좀 오래된 아파트예요. 그래서 유진 스마트도어의 이제 그 에코 프린스 창으로 여기 홈이 깊고, 물론 LG나 KCC도 정말 창 좋아요. 예, 좋지만 에코프린스 창도 브랜드를 띄워놓고 맞다이, <laughs> 그죠? 맞다이를 뜨면은 아마 기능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에코프린스, 예, 진짜 아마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모르지만 에코프린스가 win 할 수도 있어요. 예, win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도 그렇고요. 저쪽에 또 외부 창도 이쪽에, 예, 이쪽에 또 똑같이 이중창으로 다 돼 있고요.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베란다 공간이라든가 이제 그 후측 베란다 공간 이런 쪽이 좀 짧아요. 또 저쪽에는 없죠. 주방 있는데. 이쪽에 좀 짧은 거실인데 한번 보실까요?
되게 좀 좁은 공간인데 여기에 이제 거실창이 하나가 있어요. 예, 거실창이 하나가 있고, 예, 여기에 저희가 <clears throat> 이제 외부창이죠. 외부창 이걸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공사를 한 거죠. 자, 보시면 실리콘도 다 들어갔고, 예, 예, 바닥까지. 예, 그래서 이렇게 이중창으로 이제 외부는 이제 그린으로 적용했고, 그 다음에 내부에는 미스트로 적용해서 더 멋지게 또 창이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예, 예, 방창이죠, 방창. 예, 그래서 보통 유진 스마트도어가 저희가 이제 샤시, 또 폴딩도어, 중문, 또 현관, 아파트 현관문, 또 방화문, 또 대문까지 다 저희가, 예, 취급을 하고 있어서, 그런 도어 상담이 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저희 올라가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마 여기 내부에 보이는 이 폼들은 여기 이제 인테리어 공사가 아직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몰딩팀이나 목수팀이 들어와서 마감을 다 할 겁니다. 도배도 하고 장판도 깔고, 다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 예, 그래서 샷시라든가 그런 도어 이렇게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대전, 예, 유진스마트도어, 예, 튼튼 샷시 치셔도 됩니다. 저희가 튼튼 샷시랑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튼튼 샷시나 유진스마트도어 에이스 시스템을 쳐주시면 제가 나오니까 언제든지, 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풀리니까 안전운전 하시고요. 졸음운전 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